네, 2월 15일 주간 분석 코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제 분류를 좀 했고 오늘 또 2차적으로 또 분석을 또 하고 그러나 좀 늦었는데 일단 뭐 국내 경기가 많진 않아요. 근데 J리그가 개막을 해가지고 그런 부분들 좀 체크하느라고 늦었습니다. 그래서 일찍 하는 경기 뭐 포항 그 경기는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늦게 온 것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어제 주간 중승부 일본 마엔하고 손보 프렌 이번 주 처음으로 승부 가봤는데 정말 푸근하게 들어왔어요. 그냥 뭐 일찍 퇴근도 했고 손보 때문에. 그 다음에 해축도 뭐 퀸즈파크 레인저스하고 헤타페 프렌 너무나 푸근하게 또 들어와 주면서 해축 이번 주 5연승 매일 적중입니다. 잘 들어오고 있고 승률도 뭐 74%, 3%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으니까요. 뭐 오늘하고 내일이 중요하겠죠. 2주 연속 수익이 그냥 나는 것도 아니고 푸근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간보다는 해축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J리그나 K리그 개막 전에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이 무리하게 컨택할 이유는 전혀 없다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해 드릴 건데 아마 축구 같은 경우에는 많지만 <laughs> 여러분이 결과 보고 어제 해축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고배당이 하나가 틀렸어요. 헤타페 다득점 뜨면서. 그래서 그만큼 제가 잘 찝었던 경기들이 뭐 잘 들어오긴 했었는데 뭐 참고해서 잘 먹었다고 연락 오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래서 개막전이다 보니까 제가 많이 틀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의외로 생각보다 잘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모든 종목은 최소 한 달은 아니면은 최소 2주는 길면 한 달은 지켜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난 시즌 데이터 근거로 또 접근을 초반에 할 수밖에 없다는 점들 양해해 주시고요. 해축보다 해외 축구보다 J리그나 K리그가 더 맞추기는 어려워요. 자, 첫 번째, 삼성화재하고 우리카드입니다. 이거는 심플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선수 몇몇은 우리카드가 더 좋아요. 근데 그 선수 몇몇 가지고 있는 선수 퀄리티에 비해서 성적이 안 나오고 있죠. 그리고 우카 경기는 다득점이 정말 많이 뜨고, 삼성화재 또한 뭐 라인업을 봤을 때는 이거는 우리카드가 유리한 건 맞지만 우리카드의 경기력, 어떤 세트마다의 어떤 up down이 좀 있는 모습들 그런 것도 있고, 니콜리치가 저는 잘해주면 우리카드가 <laughs> 잘 잡는다고 봐요, 무난하게. 근데 니콜리치가 잘하는 경기도 있고 좀 못하는 경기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일정 부분 우리카드의 성적에 영향이 있다고도 보고요. 니콜리치, 알리, 김지한만 삼각편대만 잘 활약을 해주면 이거 우리카드가 무난하게 잡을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은 듭니다만 뭐 변수는 요 니콜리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우리카드가 역배로 받았다면 우리카드 1.5세트 프렌 쪽, 그 다음에 또 역배 쪽, 거기에 또 우리카드 기준점이 높아요. 높은데 이거는 저득점을 쉽사리 보기 어렵지 않나, 우리카드 경기는. 그래서 이거는 다득점까지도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카드 세트 프렌의 역배의 다득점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로공사하고 정관장입니다. 이 경기는 상성에서 도로공사도 최근에 흐름이 좋은 건 맞지만 어떤 맞대결 상성에서 이 정관장 상대로 도로공사가 이 높이에서는 열세죠. 그래서 미들 싸움에서도 불리하고, 그 다음에 물론 이 공격 쪽에서는 니콜로바, 그 다음에 강소휘, 그 다음에 타나차 이 세 명 삼각편대가 컨디션이 좋고 이 중에 한 두 명 정도만 잘해주면 뭐 메가, 표승주, 그 다음에 부키리치한테 밀리긴 하지만 어느 정도 해볼만 해요. 근데 결국에는 높이 싸움에서는 이 도로공사가 많이 열세입니다. 그러다 보니 공격할 때도 정관장의 블로킹, 이거에 고전을 하고, 중앙 공격에서도 차이가 있고 하다 보니까 이 만날 때마다 항상 고전을 했었고요. 셧아웃 비중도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근데 그나마 이제 최근에 그 전반적인 도로공사의 어떤 경기력을 봤을 땐 그래도 오늘만큼은 여타 이번 시즌 <laughs> 만났던 맞대결보다 그래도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풀세트는 못 간다고 보고요. 한 세트는 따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거는 정관장이 지금 2위 싸움하고 있기도 하고, 2위하고 4위, 3위 지금 현대건설이 어제 이겼기 때문에 3위로 내려왔기 때문에 정규 시즌 우승은 뭐 흥국이 거의 한다고 본다면 2위 싸움을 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다 보니까 저는 정관장이 이거는 뭐 상성에서도 앞서고, 이거는 동기부여적인 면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는 뭐 정관장 쪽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정관장 승, 그 다음에 1.5세트 마헨승, 그 다음에 이 경기는 저득점을 보는 게 맞긴 한데요. 그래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도로공사가 여타 다른 맞대결 때보다도 경기력이 조금 괜찮기 때문에 그래도 다득점 한번 볼게요. 다만 당연히 이거는 도로공사 승 센마 우선으로, 세트 마인 우선으로 보는 게 맞긴 하겠죠. 그 다음에 하나은행하고 신한은행입니다. 이거는 뭐 신한은행이 지금 이 경기 반드시 좀 잡아야 되는 그런 경기잖아요. 반드시 잡아야 되는 경기인데, 이거는 저는 오히려 좀 지금 신한은행이 또 원정이기도 하고 홈이면 모르겠지만 좀 절박한 이런 매치업에서 오히려 저는 이경은 외에 이 확실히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뭔가 구심점을 잡고 또 떨지 않고 잘할 거라고 생각이 안 들어요. 신한은행이 홈도 아니고 원정에서. 그래서 이 경기는 하나은행 프렘, 그 다음에 좀 과감하게 역배까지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이 경기는 저득점 봅니다. 아무래도 좀 수비에 좀 더 치중할 거라고 보고, 하나은행이 결국에는 하나은행 경기는 기준점이 연홍 중에서 가장 낮게 주고, 최근에 60점을 넘기는 경기들도 계속 나오기도 했었지만 기본적으로 하나은행이 메이드해주는 점수의 평균치, 거기에 신한은행이 이 경기를 반드시 잡아야 된다는 어떤 심리적인 압박에서 오는 또 수비를 좀 더 여타 다른 경기보다 신경을 쓸 거고, 그리고 시즌 막판으로 갈수록 어떤 선수들이 또 특히 4쿼터에 3쿼터까지는 다득점 페이스가 나더라도 4쿼터에서 뭔가 노는 구간 턴오버, 또 신한은행이 좀 집중해가지고 나오는 또 수비, 또 하나은행 득점 억제하는 거, 근데 또 본인들이 넣어줘야 될 때 턴오버 나온다던가 자유투를 또 두 개 넣어야 될 때 하나 넣는다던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나오는 것들까지 다 고려한다면, 상황까지 다 예측을 한다면 이 경기는 기준점이 낮아도 다득점 보긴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은행 프렌의 저득점, 그리고 뭐 역배까지도 한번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농구, 배구 이렇게 세 개 살펴봤고요. 뭐 지금 흐름 좋은데 어쨌든 이 세 경기 안에서도 가져갈 경기들이 있어요. 근데 이 세 경기를 다 가져갈 필요가 있을까에 대한 물음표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두 개 정도 그 다음 뭐 축구하고 섞어서 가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그래서 농구 배구끼리 가고 싶으신 분들은 농구 배구끼리 가셔도 되고, 아니면 축구끼리 가고 싶으신 분들은 축구끼리 가셔도 됩니다. 어쨌든 개막전이다 보니까 축구가. 그래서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 먼저 K리그부터 가겠습니다. K리그 같은 경우에는 포항은 공식전에서 이 퇴장도 있었죠. 퇴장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대패를 했습니다. 아챔에서. 그다음 결장자는 포항은 딱히 없고, 그다음 대전 같은 경우에는 김문환, 일본에서 이제 데려온 하창래, 뭐 김준범, 거기다가 임덕근하고 윤도영, 대전의 미래죠. 윤도영 브라이튼하고도 연결되어 있는 윤도영이 U20 경기 차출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 같은 경우에는 황선홍 감독이 부임해가지고 어쨌든 목표, 시즌 잔류, 팀 분위기도 좋았어요. 결국 시즌 잔류로 하는 게 목표였잖아요. 1부 K리그 1 잔류를 했고, 강팀 상대로도 좋은 경기력들을 많이 보여주면서 시즌 중후반에 대전 폼에 올라와 있을 때 대전 프렌을 많이 가서 먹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대전 같은 경우에 주민규를 영입했기 때문에 기존 팀 컬러하고 좀 달라졌다. 그래서 어떻게 공격 쪽에서 스타일 변화가 있는 것들이 어떻게 경기력에서 나타날지, 또 성적에서 드러날지가 좀 중요하고요. 지금 부상자들로 인해서 서브 자원들이 좀 부족합니다. 주전은 가용이 가능한데 경기가 안 풀렸을 때 교체 카드가 마땅치 않다는 게 황선홍 감독의 인터뷰를 해요. 그래서 지난 시즌은 포항이 2승 1무로 앞서기도 했고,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저는 포항, 어쨌든 이 경기는 업로드 됐을 때 아마 시작했을 건데 포항 승에, 그 다음에 뭐 저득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으로 갈 경기는 아니에요. 그 다음 제주하고 FC서울입니다. 제주는 뭐 제주 SK로 바뀐 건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 제주 같은 경우에는 김윤성, 유인수 영입으로 좌측 라인에 이제 어떤 변화를 줬습니다. 그 다음에 유리 조나탄이 지금 결장할 가능성이 조금 높고요. 그 다음에 서울 같은 경우에 지금 강주혁하고 배현서가 차출됐기 때문에 U20 어떤 선수들, 어린 선수들 출전시켜야 되는 조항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반에 막 교체하고 그런 게 K리그가 최근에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어쨌든 그런 뭐라고 그러죠? 써야 되는 그런 의무사항은 조금 면제를 받습니다. FC서울 같은 경우에. 그래서 그 다음 김진수랑 문선민 국가대표 선수들을 영입을 했는데 얼마나 팀에 녹아들지, 또 린가드의 2년차, 또 주장으로서 어떤 또 역할을 해줄지 좀 궁금한 경기인데, 제주가 홈발은 봤죠. 근데 이거는 어쨌든 저는 그래도 조나탄 결장, 그 다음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공격 쪽에 또 좌측 라인 쪽의 변화가 팀의 어떤 조직력이나 공격 쪽에 어떤 영향을 보여줄지 좀 물음표기도 하고, 오히려 전력 보강 이런 것들에 있어서 FC 서울이 조금 더 낫지 않나. 그래서 이거는 FC 서울 승에 다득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즌은 서울이 2승 1패로 앞섰고 제주가 홈에서 한번 이겼어요. 그 다음 광주FC하고 수원FC입니다. 이 경기는 광주는 아침 원정을 다녀야 돼. 이날 좀 주축 선수를 좀 썼고, 여기서 변준수, 유재호가 부상이 당했어요. 기존 부상자들도 가브리엘, 진시우, 최경로, 이강현이 있는 상태에서 그러다 보니 데미지가 있었던 직전 아침 원정이었고요. 수원FC는 안데르손의 행이 중요해요. 어떤 팀에서 이번 시즌 같이 가냐 안 가냐 그런 게 있었고, 지난 시즌 수원FC가 창단 이래 가장 좋은 성적도 거뒀는데, 사박이랑 안데르손이 지금 불투명하거든요. 용병 2명, 이 2명 외에는 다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안데르손이 나오는 게 좀 중요해서 안데르손만 나오면 저는 이건 수원FC 프렌, 그 다음 저득점 쪽으로. 근데 안데르손 안 나오면 굳이 건들고 싶은 그런 경기는 아니에요. K리그 이렇게 세 경기 살펴봤고, J리그하고 그 다음에 호축 3경기 하고 U20 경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J리그는 다 건들 수가 없습니다. 정보도 부족하고 시즌 초도 개막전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한 6경기 준비를 했어요. J리그 같은 경우에. 먼저 빗셀고베하고 그 다음에 우라 가겠습니다. 뭐 빗셀고베는 잘하는 거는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뭐 이 경기 빗셀고베는 수비도 좋고 어쨌든 강팀이기 때문에 뭐 빗셀고베 쪽으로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홈 경기이기도 하고, 다만 무승부 가능성도 열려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라가 뭐 완전 핫바리도 아니고, 빗셀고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결장자들이 조금 있긴 해요. 라인업이 다 뜨긴 했는데 결장자들 좀 있고, 또 우라도 있긴 한데, 어쨌든 결장자를 차치하더라도 이 팀 컬러를 봤을 땐 빗셀고베 승 저득점 쪽으로 보시고, 다만 양팀 맞대결에서 저득점 경기도 많았고 또 우라와가 무승부는 또 야무지게도 잘 캐기도 하기 때문에 빗셀고베 승의 저득점 쪽으로 보시고, 빗셀고베 승이 집중하신 분들은 저득점 쪽으로 컨택 포인트를 잡아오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카야마하고 교토 상가로 넘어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오카야마하고 교토 상가인데, 일단 이 경기 같은 오카야마가 J리그 이제 2부에서 승격을 해가지고 얼마나 좋은 성적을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좀 주목을 해야 되는 경기고, 또 홈에서 펼쳐지는 J리그 1부 개막전이에요. 그래서 개막전인데 일단 이 경기도 라인업을 떴는데 오카야마 글레이슨이 일단 불투명했었는데 지금 명단에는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일정 부분 영향이 있을 것 같고, 뭐 교토상가는 우리나라 선수 뭐 키퍼 구성윤 뛰기도 했는데 구성윤은 지금 부상으로 이 경기 못 나와요. 그래서 가쿠 못 나오는 경기고, 뭐 수비 쪽에 전력 누수도 있긴 합니다만 뭐 용병도 나올 친구들은 다 나와요. 교토상가가. 전력 보강도 지금 저는 그래도 괜찮게 했다고 보거든요, 교토상가가. 그래서 교토상가가 1부 리그 팀으로서 오카야마 상대로 어떤 야 welcome to J리그 1부 어느 정도 이런 부분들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지난 시즌 뭐 잔류에 성공해서 뭐 좋은 시즌 보내지는 않았지만 저는 그래도 어떤 영입들을 봤을 때 그리고 무릴료도 지난 시즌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이번 시즌 두 번째 시즌에 적응해가지고 괜찮은 모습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교토상가 무릴로가 아마 교체 명단인데 조커로 나와서 괜찮은 모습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툴리오도 그렇고 하파엘도 그렇고 어떤 용병에서의 어떤 퀄리티 차이가 자국 선수들 외에 거기서 좀 갈린다고 봐요. 그래서 이 경기는 교토상가 승, 그 다음에 굳이 보면 다득점 보겠습니다. 다만 뭐 메인으로 갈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홈이 교토상가 홈이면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용병 퀄리티 차이는 좀 난다. 교토상가 승에 굳이 보면 다득점 보겠습니다. 후쿠오카하고 가시와예요. 그래서 이 경기는 후쿠오카는 J리그 지난 시즌에 좀 가신 분들은 뭐 대표적인 저득점 팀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득점 배당도 진짜 낮고, 그래서 이거는 저득점 안 보기가 어렵고요. 이거는 뭐 후쿠오카 역배 줬다면 역배 준 쪽 프렌 안 볼 이유가 없는 그런 경기입니다. 무승부도 많이 나오는 경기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후쿠오카 프렌의 저득점으로 심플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전에서도 어쨌든 후쿠오카가 뭐 최근에 잘 비비고 있는 것도 있고요. 결장자적인 면에서도 뭐 후쿠오카가 보다 가시와 쪽에서 조금 더 결장자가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건 후쿠오카 프렌의 저득점 보겠습니다. 간다면 이거는 후쿠오카 프렌 저득점 둘 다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나 싶어요. 근데 배당 메리트는 후쿠오카 프렌이 좀 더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고우하고 야마구치로 가겠습니다. 네, 물 한 모금 마시고 이어서 갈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세요.
오늘 조금 정신이 없네요. 오랜만에 주간에 경기가 많아가지고 조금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우하고 야마구치 J리그 2부 경기입니다. 여기서부터 3경기씩 딱 준비를 했어요. 맞춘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3경기씩 됐는데, 일단 고우 같은 경우에는 뭐 엔도 히카루라던가 이제 빠집니다. 그다음에 무라카미도 빠지고, 여기도 지금 라인업이 떴는데, 그 다음에 야마구치 같은 경우에도 결장자들이 지금 뭐 실비오 주니어 용병 이 친구가 불투명했었거든요. 근데 빠져요. 그래서 용병이 없어요. 용병 없이 지금 야마구치 경기를 치러야 됩니다. 용병이 이제 하나 있는데, 뭐 우리나라 선수들도 있긴 한데 우리나라 선수 제외 용병은 브라질 선수 얘 한 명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못 나와요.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고우도 뭐 마테우스 말고는 없어요. 뭐 교체로도 에두 만차 있긴 한데, 용병이 지금 이렇게 많이 있는 매치업은 아닙니다. 고우하고. 그래서 이 경기는 어떻게 보느냐? 이 경기는 야마구치 옆에 줬다면 야마구치 프렌, 그 다음에 저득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맞대결 데이터를 봤을 때도 그렇고 야마구치가 뭐 고우 상대로도 강점을 많이 보여줬고요. 그래서 역배를 받을 이유는 딱히 없다. 원정이라는 거 말고는 뭐 불리한 포지션이 딱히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현재도 뭐 야마구치 쪽으로 많이 빠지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야마구치 프렌의 저득점, 뭐 양팀 경기를 만났을 때 저득점 경기도 많고 어떤 골에 대한 기대치가 떨어지는 팀들의 맞대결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수비가 많이 뭐 안 좋은 팀들도 아니고요. 이 경기는 야마구치 프렌 저득점 둘 다 가져갈 수 있는 선택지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와타하고 미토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와타는 이제 1부에서 이제 2부로 강등이 됐죠. 그래서 과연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데, 다시 올라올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그래도 저는 미토 홈이기도 하고요. 미토 정도라면 그래도 이와타가 할만하다 라고 봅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와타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결장자가 없어요. 여기도 라인을 떴는데 수비 쪽에 뭐 불투명했던 친구인데 이 친구 빠진 거 말고 없고, 미토가 이제 허리 라인에 사이토 슌스케 빠지는 거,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미토도 용병이 아예 없어요. 미토가 아예 그냥 그 스쿼드에 용병이 없어요. 뭐 용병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건 아닌데, 이와타 같은 경우에는 뭐 히카르도라든가 마테우스, 뭐 요리드 크로스 해가지고 용병들이 이제 3명이 있는데 3명 다 지금 선발 라인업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게 있고 없고 뭐 중요한 거는 딱히 아니겠지만, 어쨌든 이와타가 강등돼서 미토 정도 상대로라면 이거는 개막전에서 좀 저는 무난한 승리를 거둘 수 있다고 봅니다. 스쿼드 차이도 분명히 있고요. 미토의 어떤 라인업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이번 시즌도 미토는 뭐 군마가 압도적으로 못해서 그렇지 미토도 이번 시즌 뭐 잘해야 지난 시즌하고 비슷한 성적 아니면 잔류, 이게 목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와타 승 마엔의 다득점까지 보겠습니다. 다 가져갈 수 있다고 봐요. 그 다음에 나가사키하고 구마모토입니다. 나가사키는 지난 시즌에 어쨌든 아쉽게 승격을 못했죠. 나가사키 홈에서 잘하기도 했고, 지난 시즌에는 J리그 2부 같은 경우에는 뭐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미즈하고 요코하마 FC가 잘했어요. 요코하마가 막판에 좀 못 따라가서 그렇지 나가사키가 1점 차로 3위를 했어요. 그래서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아마 떨어져가지고 이제 못 올라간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라인업 면면에서도 밀릴 구석은 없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즌에도 뭐 구마모토 상대로 그렇게 밀리는 모습도 안 보여줬고 강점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뭐 이번 시즌에도 나가사키가 어떻게 보면 승격 유력한 후보 중에 하나죠. 그래서 저는 이건이 나가사키 승, 마엔 다득점. 이것도 뭐 앞선 이와타처럼 홈팀이 좀 유리하게 풀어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경기입니다. 이 경기가 제일 뒤에 있는 경기죠. 그래서 이게 7시 경기인가 해서 좀 뒤에 있긴 해서 찝찝하긴 한데, 왜냐면 이거 막폴 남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이 경기가. 그래도 이 경기는 뭐 결장자가 있긴 해요. 나가사키가. 그래도 구마모토도 있습니다. 결장자 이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둘 다 비슷하게 있어요. 나가사키 승에 마이너스 다득점 보고요. 일단 호축 3경기 가겠습니다. 멜버른하고 퍼스글로리인데, 이거는 멜버른 쪽으로 좀 빠지고 있는 이유가 퍼스글로리가 수비 쪽에 좀 전력 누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전력 누수도 있고 전력 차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멜버른 승에 마엔의 3.5여도 이거는 저득점을 보기가 조금 그래요. 멜버른 퍼스글로리가 한번 무너지면 실점 와르르 하는 경우들이 좀 있기 때문에 멜버른 시티가 원정 3연전에서 연패를 끊고 홈에서 또 연패를 끊을 타이밍이라고 봅니다. 멜버른 시티의 승 마인 다득점, 승 마인 우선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웨스턴 유나이티드하고 오클랜드는 이 경기는 다득점만 보겠습니다. 뭐 2.5밖에 기준이 되지 않았고, 양팀의 맞대결, 그리고 최근에 어떤 웨스턴 유나이티드의 화력, 그 다음에 오클랜드의 화력을 생각해 봤을 때 2.5는 좀 낮은 것 같아요. 3.5 줘야 되는 경기가 아니었나. 다득점만 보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애들레이드하고 뉴캐슬 제츠는 애들레이드가 조금 더 결장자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양팀의 기본적인 뉴캐슬 제츠도 최근에 흐름은 좋지만 기본 전력 차이는 분명히 있다. 상대전에서도 애들레이드가 강점을 보여줬고, 애들레이드 승. 다만 이 경기에 마인까지 보기 어려울 것 같고요. 굳이 보면 3.5에도 이 경기 다득점 보겠습니다. 이거는 애들레이드 승 우선을 보시고요. 그 다음 마지막 이제 U-20 아시안컵. 제가 중간에 좀 절었어요. 경기가 많아가지고 여러분 정신이 좀 없었는데 적응하겠죠? 카타르하고 호주입니다. 이 경기는 뭐 카타르 U20 선수들이 생각보다 경기력이 성인 대표팀만큼 좋진 않았어요. 호주가 좀 더 경기력이 좀 좋았다고 생각이 들고, 물론 상대가 만만하기도 했지만 이 경기는 호주 승의 다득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키르기스탄하고 중국인데 이 경기는 당연히 뭐 개막전만 봤을 때는 홈팀 중국이 좀 더 잘할 것 같긴 한데 저는 이 경기는 중국 승 갈 바에 오버 찍고 치우시는 게 낫지 않을까. 키르기스탄의 전력을 생각했을 땐 이거는 배당 메리트는 다득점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한 경기들 다 마쳤고요. 아까도 정리를 해드렸는데 뭐 지금 흐름이 좋은 거 잘 이어가도록 하겠고요. 저는 농구 배구끼리 가셔도 되고요. 섞어서 가셔도 되고 저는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농구 배구끼리 갈지 축구랑 섞어서 갈지. 그래서 오늘은 경기가 많기 때문에 버릴 경기도 있긴 합니다. 제가 축구를 준비한 게 좀 많긴 하지만 지금 제가 축구 준비한 게 14경기예요. 여기서 절반은 날리셔도 될 것 같아. 메인감, 제 말은 메인감에서. 잘 추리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점심 식사 안 하신 분들 맛있게 하시고요. 저는 이따가 유럽 해외 축구 잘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해외 축구 한 20경기 이상 준비를 했어요. 오늘 느바가 없어도 주간의 축에서 여러분이 충분히 뽑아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건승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따가 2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